환자에 대한 존중, 환자에 대한 관심. 질병을 치료하면서 사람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라. 여기서 시작하였습니다. 단순히 병을 고치는 병원이 아닌 사람의 마음부터 치료하는 병원. 그것이 오늘의 우리를 만들었고 우리의 내일을 더 크게 열어줄 가치이기에 내원하시는 분들의 관절은 물론 마음까지 치유하는 병원. 여기는 인본병원입니다.
네, 모든 관절에는 물렁뼈가 있습니다. 연골이라고 부르죠. 연골이 뭐 평생 잘 계속 유지되면 좋은데 잘 아시는 것 같이 연골은 나이가 들면 서서히 낡아지고 마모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골이 심하게 마모되면 약이나 주사로 잘 증상이 조절되지 않고 걸을 때 많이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경우에 망가진 부분의 물렁뼈와 뼈 부분을 부분적으로 다듬어내고 거기에 의료용 특수합금으로 된 금속 재질의 인공관절을 넣어주는 수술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치과에서 많이 하시는 임플란트 수술하고 비슷하지만 치아에 비해서는 무릎 관절이 거의 한 100배 이상 크니까 훨씬 더 크고 정교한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공관절은 세 개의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원래의 무릎뼈도 보시면 위에 뼈가 있고 아래 뼈가 있고 중간 부분이 있죠. 그래서 위에 뼈, 아래 뼈에 대해서는 뼈를 깎고 다듬어서 인공관절을 넣는데 그건 금속으로 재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용 특수합금으로 되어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 이 두 개의 위아래 사이에 의료용 특수 플라스틱으로 만든 세 번째 부분이 들어가서 관절 연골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마모를 굉장히 적게 만들었죠. 그래서 보시면 위아래 금속, 가운데 특수 플라스틱 세 개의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인공관절을 하게 되는 수술은 사실 관절이 심하게 망가졌을 때 거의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관절연골이 심하게 마모됐다, 또 외상이 와서 관절이 심하게 마모됐다, 모두 해당이 되는데, 현재로서 가장 큰 대상이 되는 것은 역시 퇴행성 관절염의 말기 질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공관절 수술은 나이가 많은 분한테 당연히 하게 되죠. 근데 문제는 나이가 많은 분 중에서도 수술이 겁나서 또 다른 여러 가지 이유로 굉장히 늦게 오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어떤 문제가 있는가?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 뼈가 굉장히 약해지겠죠. 두 번째, 근육 기능이 약해지게 됩니다. 뼈가 약해지면 인공관절을 뼈에다가 고정해도 접합시켜야 되는데, 뼈 자체가 약해지면 그것이 힘들고 접합 강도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따라서 결과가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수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 이제 잘 모르는 부분이지만 근육의 기능이 매우 중요합니다. 수술한 이후에 재활을 해야 되고, 재활하려면 근육 기능이 중요하죠. 만약에 근육 기능이 너무 약해져 있으면 재활하는 것이 매우 오래 걸리고 힘들고 환자분들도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역시 근육 기능도 너무 약해지기 전에 적절한 때 하는 것이 환자분을 위해서 좋겠습니다. 인공관절 수명에 대해서는 사실 수술하는 모든 분들이 다 질문을 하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수술 전에 환자들과 거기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고 설명을 해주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비유하는가 하면은, 그것은 마치 자동차를 한 대 사면 그걸 얼마나 쓸 수 있느냐, 그거랑 비슷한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대해서는 통계적인 결과는 나와 있죠. 그래서 제일 큰 요소는 수술 의사가 어떻게 수술했는가, 그것이 큰 결과에 좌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경우에도 제가 수술했던 몇천 명의 환자를 검토해서 분석하고 논문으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100명을 수술했다. 그러면 10년 이상 쓸 확률이 98%, 또 15년 이상 쓸 확률이 95%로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다른 말로 하면 100명을 수술하면 95명 이상은 15년 이상, 98명은 10년 이상 쓸 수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것은 이제 수술 의사에 따른 변화이지만 또 하나는 환자분이 어떻게 쓰느냐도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에 수술했는데 환자가 아프지 않으면 때에 따라서 아주 과도하게 쓰는 분도 있습니다. 등산을 많이 다닌다거나 내지는 달리기까지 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너무 과도하게 쓰면 당연히 수명에 영향을 주겠습니다. 수술한 다음에 생기는 통증 역시 수명에 못지않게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수술 자체가 인공관절은 이만큼을 째고 관절을 벌리고 뼈를 다 깎고 다듬어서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큰 수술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요즘 들어서 통증을 조절하는 여러 가지 기구, 약제 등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통증을 많이 줄여줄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통증이 전혀 없을 수는 없는 그런 수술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이 지나면 어느 정도 걸음마 같이 시작할 수 있고 통증은 서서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대개 환자분들이 한두 달이 지나면 어느 정도의 활동을 하는데 큰 지장은 없다. 하지만 서서히 통증이 조절되고 그것은 환자분이 운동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 3 내지 6개월이 지나면 환자에 따라 다르지만 일상 활동이 가능해진다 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재활기간은 사실 개인적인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통증과도 관련이 있긴 하지만 왜 재활기간이 서로 다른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관절을 절개하고 그 다음에 뼈를 벌려서 수술하죠. 그 다음에 다시 꼬매게 됩니다. 그러면 이 근육과 힘줄이 부어있는 것이 얼마나 오래 갔느냐, 그것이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그것 때문에 개인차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평균적으로 보면 대략 한 수술하고 2달 정도 지나면 일상활동에 큰 지장은 없고, 또 3 내지 6개월이 지나면 전에 하던 활동을 대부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연세가 많을수록 역시 기간은 오래 걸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100명이면은 한 95명이 15년 이상 쓴다 그랬잖아요. 그분들은 계속 쓰는 거죠. 근데 그럼 언제까지 가냐? 20년 이상 된 환자를 모아서 한 것도 있고 25년 이상 한 것도 있습니다. 논문은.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거는 예를 들어서 15년이 지나면 다 망가진다 그런 뜻이 아니고 15년까지 쓸 확률이 얼마인가 그걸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지나서 계속 더 쓸 수 있죠. 하지만 점점 수명은 짧아진다 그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인본병원에서 주로 무릎 질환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지난 거의 40년간 무릎 질환을 치료해 왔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무릎이 안 좋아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상 모든 환자가 수술하는 것은 아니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되겠죠. 결국 환자를 정확히 판단하고 파악해서 운동치료할 사람, 물리치료할 사람, 주사치료할 사람, 약물 치료할 사람 정확히 구분하는 게 중요하고, 하지만 그 중에 일부는 수술이 반드시 필요한 환자도 있습니다. 그런 환자를 구별해서 판단하는 것이 사실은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일단은 관절을 최대한 자기 관절 쓰는 방향으로 환자를 치료하고 있고, 그렇지 않고 심하게 마모된, 망가진 경우에 있어서는 인공관절을 하는 것을 환자들과 상의해서 결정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본병원 정형외과 빈성일이었습니다.